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를 주는 스틱코리아TV 신강기입니다. 오늘은 Cross Trail Running Trail FX Super Light Compact와 뭐 여성용은 Super Light 뭐 이렇게 나오는데, 구성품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 여기에 벌크로 타이와 구성품이 또 따로 들어있는 게 있죠. 여기 들어있고, 한쪽에는 스틱이 달려있고 한쪽에는 망사 안에 케이스 안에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 있는데, 자, 구성품이 나오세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한쪽에는 이렇게 망사 안에 케이스가 들어가 두 개가 들어가 들어있고, 이쪽에는 달려 있습니다. 구성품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벌크로 타이, 검정 고무마개 두 개, 래끼 카라비너 두 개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카라비너 두 개, 고무마개 두 개, 벌크로 타이 두 개, 이렇게가 구성품이 플러스팩 구성품입니다. 플러스팩 구성품은 스틱 구매 시 구매하면은 10,000원 부담하시면 되고, 별도 구매 시는 40,000원 나오니까 그거는 고객님들이 필요에 의해서 구매하시면 된다 하는 겁니다. 지금 요거는 남성용으로 나오는 거는 이렇게 색깔이 여기가 오렌지 색깔, 약간 빨간 색깔로 나오죠. 레드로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고, 여성용은 그린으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그 차이는 길이가 100에서 110cm 나오는 게 여성용이고, Super Light Compact, Super Light Compact가 여성용이고, Super Light는 남성용입니다. 이건 지금 남성용입니다. 이렇게 가결합된 상태인데, 요 CLD 잠금 장치는 speed lock 레버를 오픈한 상태로 이렇게 결합해 온 상태에서 오픈한 상태로 요 부분 락 레버 바로 하단대 요 부분이죠. 요 부분을 쭉 당기면은 결합이 되는 형태입니다. 이렇게 결합이 되는 형태인데, 요 상태가 지금 가결합된 상태에서 짧게 잡고 당기면 이렇게 결합이 되는 상태입니다. 락이 걸리면 이렇게 되고, 해체되면 여기 안으로 쏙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항상 사용할 때는 락이 걸린 상태로 본인 키에 맞는 부분에 길이 조정을 해서 레바를 스피드락 2 레바를 잠그면 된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결합이 끝난 상태인데 요 남성용으로 110에서 130cm가 나옵니다. 접은 길이는 42cm가 됩니다. 요 길이는 42cm. 요건 42cm가 되고, 여기 보면 내용이 42cm에 110에서 130에 접은 길이는 42cm에 무게는 203g이 나가고 남성용이다 하는 겁니다. 이거는 여성용은 197g이 나가고 120cm가 나옵니다. 총 길이가 100에서 120cm 그 차이가 나고, 요거는 특징이 그립이 이렇게 반장갑처럼 형성되어 있어서 분리가 가능하다 하는 겁니다. 그립 착용법은 띈 상태로 손목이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요 엄지손가락이 여기로 튀어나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튀어나오도록 되어 있고, 벌크를 잡아 당겨서 손목을 감싸주면 된다. 이렇게 감싸주면 된다. 이렇게 끝났는 겁니다. 이렇게 짚고 다니다가 스틱을, 물체를 잡기 위해서는 스틱을 이 손잡이에서 스틱이 분해가 돼야 되겠죠. 그럴 때는 이 헤드를 살짝 눌리고 당기면 이렇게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죠. 이 부분이 여기 들어가 있는 겁니다. 여기 요 홈이 이 부분 들어간다. 이렇게 간단합니다. 그냥 이렇게 누르면 딱 소리와 함께 들어가고, 빼는 방법은 이렇게 한 손으로 쉽게 빠진다. 스틱 이렇게 짚고 다니다가 눌려서 뺀 다음에 물체를 잡을 수도 있고, 산악 마라톤 할 때 달릴 수도 있다. 마사이 워킹, 트레일 러닝, 등산 여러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스틱이라고 보시면 되고, 가격은 재질은 all carbon으로 되어 있고 10에서 12mm와 14mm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12mm, 손잡이 부분이 14mm로 형성되어 있다. 그립은 코르크 그립으로 되어 있다 하는 거고, 여성용은 무게 197g, 남성용은 203g이 나갑니다. 재질은 카본, HRC 카본을 썼다 하는 기랑 요 무게와 강도를 많이 강조했다. 스피드락 2의 CLD 잠금장치, Core Device, Core Lock Device CLD 잠금장치를 썼다 하는 게 이 부분에 들어 있습니다. 크로스, 이, 저 뭐야, 플러스팩 구성품이 들어있는 제품은 가격이 41만 5천원에 33만 2천원, 구성품 있는 건 41만 5천원 택 가격에 33만 5천원입니다. 구성품 있는 거는 41만 5천원에 33만 2천원이 실판매 가격이고, 구성품을 뺀 가격은 40만원 택 가격에 32만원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서 스틱코리아에서는 얼마를 받느냐? 조금 변화를 주고 있으니까 구매 문의는 스틱코리아 주시면 되고, 레키 브리즈숍 반장갑도 같이 구매해서 사용하시면 훨씬 더 이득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제가 지금은요, 레키 크로스 트레일 FX 슈퍼라이트를 설명하지만은 제 영상이 보면은 쭉 보시면은 레키 전 제품이 하나하나 리뷰되어 있고 캠프라인 등산화가 전체적으로 리뷰가 쭉 되어 있습니다. 한꺼번에 다 쭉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는 제품을 찍어서 같이 구매하시면은 그 또한 홈에 플러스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 스틱코리아TV입니다. 감사합니다.